평균을 어떻게 이용할까요? 공부하겠습니다. 교과서 백삼십, 백삼십일 쪽입니다. 일 번부터 같이 살펴볼게요. 슬기네 반에서 책을 가장 많이 읽은 독서왕 모둠을 정하려고 합니다. 독서왕 모둠은 어느 모둠인지 알아봅시다. 자, 여기 표를 자세히 볼게요. 일 모둠부터 육 모둠까지가 나와 있네요. 그리고 일 모둠에는 네 명이 있고요. 스물네 권을 읽었어요. 이 모둠에도 네 명, 그리고 마흔네 권이나 읽었네요. 삼 모둠에도 네 명, 스물여덟 권 읽었고요. 사 모둠에 다섯 명, 어? 사람이 달라졌네요. 그리고 스물다섯 권을 읽었습니다. 오 모둠 다섯 명이고요. 쉰 권 읽었고요. 육 모둠 마찬가지로 다섯 명, 마흔다섯 권 읽었습니다. 지금 문제는 모둠별로 모둠 친구 그리고 대출한 수 이게 다 달라요. 모둠별로 구성원 수가 다르기 때문에 그냥 사람 명수만 보고 대출한 수만 보고 어, 가장 많이 읽은 모둠 독서왕을 고른다면은 공정하진 않겠지요? 그래서 이럴 때 평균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아래 질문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모둠별로 대출한 도서수의 평균을 구해보세요. 평균 구하려면은 전체 대출한 도서수에서 모둠에 몇 명이 있는지 친구 수를 나누면 되겠지요? 일 모둠은 이십사 나누기 사, 여기 이십사 나누기 사 계산하면 됩니다. 그러면 평균 여섯 권 나옵니다. 마찬가지로 이 모둠은 사십사 나누기 사 하면 되겠지요? 그러면 열한 권. 그리고 삼, 사, 오, 육 모둠은 여러분이 영상 멈추고 직접 한번 구해보세요. 다 구해보았나요? 같이 확인하겠습니다. 삼 모둠은 이십팔 나누기 사 해서 일곱 권, 사 모둠은 이십오 나누기 오 해서 다섯 권, 오 모둠은 오십 나누기 오 해서 열 권, 육 모둠은 사십오 나누기 오 해서 아홉 권, 이렇게 평균이 나옵니다. 그럼 독서왕 모둠은 어느 모둠이 될까요? 독서왕은 가장 평균 대출수가 높은 이 모둠이 되겠지요? 그러면 여기 아래 독서왕 모둠은 이 모둠, 이렇게 답이 되겠네요. 아, 처음에 독서, 어, 책을 빌린 권수는 오 모둠이 더 많았지만 평균을 구했을 때는 이 모둠이 더 많으니까 이렇게, 어, 평균을 활용해서 독서량을 구할 수 있다. 이런 것입니다. 자, 그럼 아래 모둠별로 대출한 도서수의 평균이 여섯 권일 때 모둠 친구가 네 명인 모둠이 대출한 도서는 총 몇 권인가요? 자, 이건 지금 우린 항상 평균을 나중에 구했는데요. 이번엔 반대로 평균이 육이에요. 근데 모둠 친구 수가 네 명이래요. 근데 그럼 대출한 도서는 몇 권인지를 묻는 거예요. 어, 그런데 그런 모둠이 여기 있었지요. 여기 일 모둠이 그랬지요. 모둠이 네 명이고 여섯 권이었습니다. 그래서 일 모둠의, 어, 전체 대출 권수를 스물네 권 이렇게 써도 되고 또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자, 전체 빌린 책의 수에서 모둠 친구 네 명을 나누면 평균 여섯 권이 나와야 되지요. 그렇기 때문에 네모에 들어갈 수 이십사 이렇게 구할 수도 있습니다. 평균을 응용해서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죠. 자, 그 다음 백삼십일 쪽 보겠습니다. 준기네 모둠과 연수네 모둠이 대출한 도서수를 나타낸 표입니다. 왼쪽은 준기네 모둠이고요. 오른쪽은 연수네 모둠 표예요. 두 모둠이 대출한 도서수의 평균이 같을 때 슬기가 대출한 도서수를 구해봅시다. 자, 이게 무슨 소리냐면 슬기는 몇 권 빌렸는지 안 나와 있어요. 그런데 준기네 모둠에 대출한 수의 평균과 연수네 모둠에 대출한 수의 평균이 같대요. 그러면 어떻게 했을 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? 슬기가 대출한 도서의 수를 구하기 위해 먼저 알아야 하는 것은 준기네 모둠에 대출한 도서의 수의 평균이 되겠습니다. 준기네 모둠 평균을 구하면 자동으로 연수네 모둠 평균도 알 수 있으니까 비어있는 슬기의 값도 알 수 있겠지요? 자, 그러면 연수네 모둠의 평균을 구하려면 준기네 모둠 평균 먼저 구하면 되겠지요? 준기네 모둠 평균 구해봅시다. 여기 준기네 모둠에서 대출한 책을 권수를 다 합한 후에, 그러니까 이 더하기 오 더하기 일 더하기 사 한 뒤에 자료의 수로 나눠야겠지요? 자료가 네 개니까 나누기 사 하면 되겠습니다. 괄호 안을 더하면 십이가 나오지요? 십이 나누기 사 계산하면 되겠지요. 그러면 평균 삼. 세 권이 평균입니다. 그러면 연수네 모둠이 평균 세 권 읽었다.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평균 세 권인 거랑 슬기가 몇 권인 거, 이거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? 자, 지금 평균이 세 권이라면 전체 대출한 도서를 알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아까 여기 위에서 알아본 것처럼 식을 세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연수네 모둠이 대출한 도서수의 총합을 네모라고 두었을 때 네모 나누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자료의 값인 오를 하면 평균 값인 삼이 나와야 되지요. 그럼 네모에 들어갈 수가 몇일까요? 십오가 되겠습니다. 열다섯 권인 거예요. 왜냐하면 열다섯 권 나누기 오를 했을 때 삼이 나오니까 그래요. 이게 무슨 뜻이냐? 연수네 모둠에 있는 대출한 수를 다 더했을 때 열다섯 권이 나와야 한다는 거예요. 그럼 지금 나와 있는 거 다 더해보면은 이, 오, 사, 일 여기까지 더하면 열두 권이지요. 그럼 몇 권이 더 있어야 돼요? 아, 슬기가 세 권을 더 읽었다면 열다섯, 총 열다섯 권이 되지요. 그렇기 때문에 슬기가 대출한 도서는 세 권이다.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예요. 우리가 평균을 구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평균을 활용해서 이렇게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삼 번 문제 마지막으로 해결해 봅시다. 연수가 섭취한 열량을 나타낸 표입니다. 오 일 동안 섭취한 열량의 평균이 오 학년 여학생 하루 열량 섭취 권장량인 이천 킬로칼로리와 같을 때 연수가 금요일에 섭취한 열량을 구해 봅시다. 자, 지금 전체 월화수목금 평균을 구하면 이천 킬로칼로리래요. 그런데 금요일 건 비어 있어요. 그럼 위에서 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구하면 되겠지요? 자, 연수가 전체 월, 화, 수, 목, 금 오 일 동안 먹은 열량을 다 합친 것을 네모로 두었을 때 자료의 수인 다섯 개로 나누면 평균 이천이 돼요. 그럼 이것을 이 식을 응용하면 연수가 오 일 동안 섭취한 열량을 알 수 있지요? 자, 연수가 오 일 동안 얼만큼 열량을 섭취했습니까? 오 일 동안 총 만 킬로칼로리를 섭취했다라는 걸 알 수 있지요? 그럼 이걸 응용하면 금요일에 몇 킬로칼로리를 먹었는지 알 수 있어요. 자, 월, 화, 수, 목까지 더했을 때 몇이 나왔냐면 천구백오십 더하기 천구백 더하기 이천백 더하기 이천백오십. 자, 계산해보세요. 영상 멈추고 계산 실제로 해보세요. 몇 나오나요? 계산하면 팔천백이 나옵니다. 월, 화, 수, 목까지 팔천백 킬로칼로리를 먹었어요. 근데 금요일까지 합쳤을 때 만 킬로칼로리가 돼야 하니까 아, 금요일에 만 구, 아, 천구백 킬로칼로리를 섭취하면 되는구나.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금요일에 섭취한 열량은 천구백 킬로칼로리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것이지요. 여러분이 이렇게 평균을 응용해서 푸는 문제들도 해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평균을 이용한 다양한 문제들을 풀어봤고요. 교과서 어, 아, 수학 익힘책 팔십사 쪽에서 팔십오 쪽 문제까지 해결합니다. 그리고 사진으로 다 같이 제출하도록 합니다. 자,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